랭크를 보면 알잖아요, 맞죠? 랭크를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게 좀 나오잖아. 신성, 신성검사는 꽤 있네, 맞죠? 신성검사는 꽤 있고. 군주 한 캐릭 있네. 기사, 요정. 요정은 꾸준히 많아, 생각보다. 법사. 음, 법사가 진짜 없었는데, 야, 라인들이 법사 많네. 법사가 요번에 클, 저번에 클체돼가지고 좀 많이 생겼고, 다크엘프도 많이 없었는데, 맞죠? 어, 생겼고. 투사. 광년사는 없어, 아예 지금. 광년사 제일 구려, 지금. 종사. 암기도 없네요, 암기. 암기는 그래도 지금 광년사, 광년사만큼은 아니고, 암기는 해보니까 뭐 나쁘지 않던데. 맞죠? 물론 뭐 다른 캐릭에 비해서는 뭐 그렇긴 한데. 사신 좀 있고. 내신도 꽤 하시는 분들은 있긴 있네요. 내신. 어, 라인분들도 하네. 내신. 마검사 많지. 마검사가 제일 많네. 역시 마검사. 어, 마검사 제일 많네. 마검사, 신성검사 이 순인가요, 지금? 수, 어, 숫자로 따지면은. 그 다음 요정. 광년사 아무것도 없고. <laughs> 광년사가 하긴 해야겠다, 진짜. 어, 광년사 하긴 해야지, 진짜. 너무 구렸다, 진짜. 아니, 지금 저도 지금 광년사 캐릭을 키우고 있는데, 광년사 캐릭은 그냥 거의 사냥용으로 좀 안 씁니다. 지금 광역기도 진짜 너무 구렸고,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내신 캐릭하고 뭐, 어, 다른 캐릭터는 그래도 할만은 해. 마검사도 그렇고 뭐, 예? 신성검사 지금 괜찮지. 또 뭐였습니까? 암기, 암기도 뭐 솔직히 뭐, 음, 데스브레이드인가? 그건 선전기 쓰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괜찮거든. 그것도 괜찮, 괜찮아가지고 다크소울하고 괜찮아서 하는데, 아, 군주 캐릭은, 군주 캐릭은 겁나 좋아졌고, <laughs> 어, 법사 캐릭은 또 광역기 팝을 날릴 수도 있고 좋은데, 와, 광년사는 진짜 하기가 싫어요. 하기가 싫어. 어, 지금 제가 캐릭, 캐릭마다 지금 계정마다 광년사 캐릭이 있는데, 와, 진짜 시던 빼고는 하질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접속을. 아, 나중에 뭐 요번에 광년사 캐릭이 클체로 또 메인 맞죠? 메인으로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또 근데 나오면은 엄청나게 또 좋아지니까, 예. 요번 팔 주년 한번 기대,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근데 다크엘프도 제가 지금 본캐 키우고 있는데 다크엘프도 겁나 안 좋았다가 요번에 또 그나마 좀 괜찮아졌거든. 어.
메인으로 일단 나오면은 엔씨가 어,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맞죠? 메인으로 나오게 하-, 나오면은 일단 겁나 좋게 해서 나올 건데, 예, 내신도 지금 뭐 나올 거라는 분들도 많고 한데 광에서 한번, 예, 존버한 했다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예, 또 겁나 좋아질 수 있으니까, 예, 기사처럼만 돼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